안녕하세요. 이명희플라워입니다. 우선 소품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음, 지난번에 소개시켜 드렸던 펜들럼인데요. 덴드로비움 펜들럼. 어, 요 펜들럼은 요 마디 벌브의 느낌이 너무 독특하죠. 굉장히 독특한 그 벌브를 가지고 있어요. 요 펜들럼이 지금 꽃대 있는 아이들이 있고 돼서 지난번에도 한번 소개시켜 드렸었고요. 요 아이들이 지금 꽃대입니다. 이제 오동통해지고 있네요. 꽃대가. 어, 신, 신화에서 버-, 어, 꽃대를 부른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어, 아주 이 덴드로비움 중에 이 마디가 이렇게 있는 아이들이 좀 있잖아요. 근데 펜들럼이 가장 그 마디를 정확하게 드러내는 그런 아이 같아요. 요 펜들럼은 사만 오천 원이고요. 요거 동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펜들럼 사만 오천 원입니다. 아, 그 다음 상신골드가 소품이 하나 들어왔어요. 상신골드 소품이고요. 요거, 어, 풀어서 부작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상신골드 요거 한 개 들어와 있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부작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상신골드, 판타지아 상신골드. 그 다음은, 음, 그 다음은요, 그 석곡 홍조인데요. 이 홍조는, 어, 신화가 나올 때 이렇게 핑크빛이 보여요. 신화가 나올 때 핑크빛이 보이는 거고, 어, 좀 지나면 이렇게 색이 좀, 어, 탈색이 돼요. 음, 요 안에 보면 약간 뭔가 있거든요. 요게 꽃대 같거든요. 핑크색, 진 핑크색 꽃을 피워요. 그 꽃대 같아요. 그 벌브 안에 약간 그런 거를, 어, 꽃대인 것 같아요. 홍조. 이거를 무늬 긴기아눔 이렇게, 음, 유통하기도 하고요. 홍조라고 유통하기도 하고 합니다. 어, 꽤 많이 묵었어요. 이 무늬 긴기아눔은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이에요. 그 다음 공고라. 아주 이 공고라가 공고라예요. 어, 이제 이 정도 그 뿌리를 내고 있으면 이거 엄청 탄력을 받을 것 같아요. 자라는데 공고라이고, 이 공고라 꽃은 거의, 어, 콩꽃 같죠? 하수형으로 자라는 아이고요. 그래서 이거 걸이해서 행잉으로 하시면 꽃이 폈을 때 관상가치가 좋을 것 같아요. 요 아이도 꽃이 폈던 개화주입니다. 공고라이고요. 아주 뿌리가 이 자체로도 멋있네요. 공고라. 요거는 지금 한 개 들어와 있고요. 동일로 보내드릴게요. 공고라. 요거 철사 같이 동봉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공고라. 요 공고라는 오만 오천 원입니다. 이 옆에 꽃사진 첨부해서 올려드릴게요. 공고라입니다. 그 다음 무늬 마스테발리아예요. 무늬 마스테발리아. 음, 복륜 마스테발리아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무늬 마스테발리아고요. 요거는 만 오천 원입니다. 꽃은 똑같아요. 진 와인 색깔이고요. 꽃은 똑같습니다. 마스테발리아 만 오천 원입니다. 무늬 마스테발리아. 그 다음 메디오칼카. 메디오칼카가 지금 한창 꽃을 피우고 있거든요. 이거는 완전 특대고요. 진짜 어마어마 자랐어요. 어, 마스테발리아고요. 꽃이, 아, 음, 요거는, 어, 그 다음 메디오칼카 특대품입니다. 메디오칼카 특대고요. 요거는 동일로 보내드릴게요. 지금 한참 메디오칼카들이 꽃을 피우고 있는 시점이고요. 어, 요렇게 이게 일조량이 조금 약한 곳에 있어서 색깔이 좀 덜 나왔는데요. 일조량이 높은 곳에 두시면 좀 더 훨씬 더 진해지는 빨강으로 나올 거예요. 이거 메디오칼카 특대는 칠만 오천 원짜리 동일로 보내드릴게요. 그 다음 메디오칼카 복륜 메디오칼카가 하나 들었어요. 요렇습니다. 복륜 메디오칼카 정말 작죠. 어, 이게 개체수도 없, 없는 것 같아요. 이거 구하기가 힘드네요. 복륜 메디오칼카고요. 이게 사만 원입니다. 복륜 메디오칼카 사만 원이에요.
그 다음 덴드로비움인데요. 덴드로비움 나고미입니다. 이것도 덴드로비움 나고미고요. 어, 꽃이 아주 작죠. 이것도. 이거 꽃사진은 옆쪽에 올려드릴게요. 어, 이 나고미는 사만 이천 원입니다. 이것도 뭐 수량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나고미. 어, 그 다음 레스트로레피아 타베라는 아이예요. 레스트로네피아 타베. 아, 요거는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요 하늘하늘해 보이지만 잎장은 꽤 두툼합니다. 레스트로레피아, 레스트레피아, 레스트레피아네요. 레스트레피아 타베. 요거는 어, 여기 잎사귀 여기에서 꽃이 나오는 것 같아요. 요거 꽃사진을 옆쪽에 첨부해 드릴게요. 요것도 동일로 보내드릴게요. 사만 원입니다. 아주 독특한 아이예요. 그 다음 디체오이데스입니다. 디체오이데스가 요런 꽃을 피웁니다. 디체오이데스. 이것도 아주 벌브가 아주 독특하죠. 이렇게 벌브 느낌이 아주 독특하고, 요거 어, 농장에 가니까 대품이 음, 대품을 목부작을 해놨더라고요. 목부작 해놓은 게 대품인데 어이, 멋있더라고요. 이거 디체오이데스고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 같은, 같은 짙은 와인색 꽃이 피는 짙은 퍼플이죠. 퍼플 핑크 이사벨라. 아주 귀엽, 귀여운 아이죠. 굉장히 귀여운 아이예요. 이사벨라고요. 이 이사벨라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아주 너무 귀여워요. 이사벨라 이런 꽃을 피웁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 아이요. 어, 지난번에 이사벨라 대품을 제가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지금 여기에서 여기에다 부작을 해 놓으셨거든요. 요 아이들이 자라서 뒤쪽까지 이렇게 칭칭 감고 있어요. 아, 이건 저는 이 이사벨라가 너무 좋더라고요. 한동안 이게 개체가 없어가지고 판매를 못했었거든요. 이렇습니다. 요 아이가 자라서 뺑뺑 한 바퀴를 돌고 있네요. 아주 아주 좋아요. 뒤쪽까지 쫙 됐습니다. 요거는 음, 이사벨라 특대품은 삼십만 원입니다. 아주 잎도 가늘고 벌브도 작고 그렇지만 아주 존재감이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이쪽 서울 경기 쪽에는 또 다시 눈이 내리고 있네요. 운전 조심하시고요. 그래도 기온은 조금씩 풀리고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